바다에서 만난 인문학 첫 번째 순서입니다. 대양항해자는 누구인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오늘부터 바다에서 만난 인문학이란 제목으로 강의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잠시 저에 관해서 소개 말씀을 드리면, 저는 과거 해운계 교육기관에서 재직을 했고요. 오랫동안 부산 지역 문단에서 해양문학 활동을 하면서 해양 관련 인문학을 연구해 왔습니다. 지금은 인터넷 한국해양문학관을 운영하면서 우리 한국 사회의 해양사상, 해양의식 고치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바다의 꿈을 가지신 분이시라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인터넷 한국해양문학관을 방문해 주실 것을 적극 권유해 드립니다. 본 온라인 해양문학관에는 해양과 해양인문에 관한 자료를 상당 부분 게시하고 있어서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참고로 본 홈페이지는 네이버나 다음 같은 포털 사이트에서 한국해양문학관으로 검색하시면 되시겠습니다. 본 강의에 들어가기 전에 저는 먼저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 전체 면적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이 넓은 바다, 이 넓은 해양을 우리 사회가 어떻게 받아들이는 것이 바람직한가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참 이 문제를 다룬다는 것은 좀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바다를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 라는 이 문제 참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 문제는 행동하는 개인, 실천에 옮기는 개인의 행동 양식 문제가 따르기 때문입니다. 단적으로 말씀드리면 내가 바다를 사랑한다, 내가 바다를 존중한다 라고 말을 그렇게 하면서도 바다에 전혀 나가지도 않고 바다를 존중하지도 않고, 그러니까 바다에서 활동하는 사람들을 전혀 존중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의외로 상당히 많다는 겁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정치인 이분들입니다. 이분들은 말로는 해양을 존중한다 그러면서도 해양에서 활동하는 사람들, 해양 활동가들을 전혀 존중하지 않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바다를 존중하지 않는 거지요. 저는 이 강의를 진행하면서 이러한 모순된 문제에 이런 이야기를 끄집어내면 좀 불편해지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 문제를 다룰 겁니다. 여러분. 꼭 다룰 것입니다. 방금 해양활동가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해양활동가라는 분들 중에 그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선원들입니다. 그리고 해군, 해양경찰, 또 수산어로에 종사하는 분들이 계시겠죠. 이와 같은 선원분들 이야기를 하면서 저는 본 강의를 시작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와 같은 선원분들 중에서도 맨 먼저 화물선을 타고 저 먼 바다를 건너 해외로 다니는 선원들, 우리는 이런 사람들을 마도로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이 마도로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도로스란 단어를 사전에서 찾아보면 네덜란드 메트루스에서 왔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마도로스란 말이 본격적으로 우리 사회에 본격적으로 쓰인 것은 1960년대, 70년대 일인데요. 60, 70년 됐을까요? 화면에 보는 사진은 좀 오래된 사진인데요. 혹시 여러분들 이런 사진을, 이미지를 보셨습니까? 금태 모자에다가 검은색 정장. 요건 저 해군 장교복과 거의 비슷합니다. 해군 장교 같죠? 다른 점이 있다면 마도로스들은 사진은 늘 이런 마도로스 사진에는 사진의 주인공이 금태 모자를 약간 뒤로 제쳐 쓰고 말이죠. 손에는 파이프를 들고 있는 그런 것입니다. 조금 오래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1960년, 70년대니까 지금으로부터 60, 70년 전이 되겠죠. 그때 우리 한국 사회는 아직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할 때였습니다. 당시 이분들 마도로스들, 그러니까 화물선을 타고 해외로 다니는 이 선원들은 선망의 대상이 되었던 적이 있습니다. 당시 이 사람들이 받는 월급이 육지에서 받는 것보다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많았거든요. 훨씬 많았습니다. 이때 우리 사회는 이 사람들을 마도로스라고 불렀습니다. 그때 이 사람들에 관한 사진을 보면 마치 이 사람들은 이 세상과는 전혀 다른 세상에 사는 사람처럼 보이게 하는 그런 사진들이 많았습니다. 이 사진에는 좀 전에 그 사진에서는 그런 것이 보이지 않았지만 말이죠. 마도로스와 관련된 사진에서 보면 흔히 이 사람들은 멋있는 제복을 차려입고 파이프 담배를 피워 물고 푸른 바다를 배경으로 해서 거대한 화물선의 갑판 위에서 배의 난간을 붙잡고 환하게 웃고 서 있는 모습이라든지, 그런 모습이라든지, 또는 더운 나라 열대지방 해변에서 거기에는 야자수가 우거져 있겠는데요. 흔히 그런 그림에는 제복을 입고 파이프 담배를 문 마도로스가 있고, 그 곁에는 미모의 이국 여인이 같이 서 있고, 네, 그런 그림 사진들이 있었습니다. 이때가 우리나라에서 마도로스의 전성기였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때가 우리나라 사람들이 먼 바다 대양을 항해하는 선원들, 흔히 마도로스라고 하는 이 직업인들에 대한 관심이 최고조로 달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5, 60년 전인 60, 70년 전인 1960년대, 70년대에는 마도로스라고 하는 이 대양을 건너 항해하는 대양항해자들 인기가 최고였다고 합니다. 아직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하던 시기여서 혼기가 다 된 여인들에게는 수입이 좋은 마도로스는 신랑감으로 인기가 좋았다고 합니다. 또 아직 해외여행이 자유화되기 전이어서 아무나 갈 수 없는 외국으로 이 사람들은 얼마든지 갈 수 있기 때문에 더더욱 인기가 있었던 겁니다. 물론 지금은 그때와 다르지요. 육상에서도 수입이 괜찮은 직업이 얼마든지 있고, 또 지금은 누구든지 해외로 자유롭게 여행을 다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특별히 어떤 좀 전에 소개해드린 그런 이유로 선원이란 직업을 선택하는 사람은 그리 많지가 않습니다. 지금 저는 바다에서 만난 인문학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 강의를 준비하고 있는 지금은 코로나 감염병 확산이 정점을 지나고 2급 감염병으로 지정이 되었고요. 각종 규제도 풀리고 있어서 머지않아 일상이 정상화되어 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 모두 참 고생이 많았습니다. 자영업자분들 특히 피해가 컸고요. 택배기사분들 같은 특정한 직업군에 종사한 분들 고생을 참 많이 하셨습니다. 물론 이 중에서도 가장 힘들었던 분은 아마 코로나 현장을 지켜야 했던 의료진들이 아닐까 합니다. 환자들을 돌보면서 코로나 현장을 지켜야 했던 의사분들, 간호사분들 피로도가 너무 커가지고 의료체계 붕괴가 우려되곤 했었는데요. 그동안 정말 고통스러웠고 고생이 많았습니다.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이와 같은 심각한 상황들은 언론과 방송에서 아주 자세하게 보도되어 왔는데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잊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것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그것은 바로 바다입니다. 사람들은 바다에서 코로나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어떻게 진행되고 있었는지 거의 모릅니다. 바다에서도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고통을 겪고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져 왔거든요. 여러분, 바다의 코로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강의 방송은 한국 사회에